You, you, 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뭔 노래야? <laughs> 뭔 노래야? <laughs> 그, 아, 한조충이야? 얘들아, 얘들아, 한조충이라고? <laughs> 아, 한조충이야? 아, 고맙다. 야, 좋다. 한조충이라고? 하, 야, 이거 신이 주신 기회다. 내가 무조건 간다. <laughs> 아, 한조충이라고. 아, 야, 좋은 정보 고맙다. 아, 야. 아니야. 그 옆에 한조라고 있거든? 있거든? 그거 진짜 세. 그거 해봐. 제발 한조 해라. 한조 해라, 제발. 한조 해라. <laughs> 제발 한조 해줘, 친구야. 음. 아니야, 한조를 해. 넌 최강, 최강일 거야.
모닥거릴 시간은 없을.
나 진짜 진심으로 잠깐만. 장난, 아, 한조 충인 척하는 사기꾼이라고. 야! <laughs> 어, 우재야, 고맙다, 야. 야, 우재야, 너 다른 애 잡아. 내가 한조만 노릴게. 내가 이런 쪽은 전문이거든. 아, 근데 내가 오늘 컴퓨터가 상태가 안 좋아서 될란가 모르겠다. 괜찮아. 방금 전에 치킨을 먹고 왔다고. 치킨을 먹으면은 최강이라고. 아, 제발. 제발 한조 써라. 제발 한조를 써줘. 아, 그럼 그렇지. 한조. 한조충, 한조충 신나는 노래. 야, 갉아버리지 그냥. 아이고, 한조. 한조 나왔다. 제발 한조야 나와라. 한조 저거 맞지? 아, 뭐야, 위도우도 있어? 아, 곤란한데? 누굴 먼저 잡아야 돼? 한조 어딘지 봐봐. 난 한조만 족치면 돼. 응, 난 너만 노릴 거야, 친구야.
기분 끝내주는.
아, 나한테 오지마, 유유. 어, 아니야. 돌아가! 한조 빼, 얼른. 어, 한조 빼라. 어, 안돼, 돌아가. 한조 빼. 한조 빼, 얼른. 어디서 한조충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했잖냐. 내가 한조 잡는 거 전문이라니까. 내가 전문 파리채요. 야, 내가 오버워치기 왜, 어? 내 세스코야, 세스코. 잡으러 간다. 돼지고릴라, 넌 죽었다. 응.
기분 끝내주는데.
한조야, 나와줘, 얼른. 한조. 한조충, 한조충, 신나는 노래. 뭐야, 저거. 어, 야, 겁나.
그래서 한조가 어딨다고? 뭐야? 뭔지 몰라도 죽이곤 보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한조 어딨어? 얜 또 뭐야? 있는 김에 죽이고. 한조 뒤에 있지 저거. 나 힐 좀 해줄래? 루시오 잠깐만 일로 와서 나 힐 좀 해줄래? 어, thank you. 어, 저거 한조지? 죽이러 간다. 니한테 관심 없어. 난 너, 난 너만 노릴 거야, 친구야. 어, 돌아가. 한조 빼, 얼른. 한조 빼. 어디서 한조를 하고 있어? 한조 빼, 친구야. 아, 고릴라 유유. 어, 너한테만 갈 거야. 어, 한조 빼, 얼른. <laughs> 한조 하면 안 돼. 오, 머리 좀 쓴다? 아, 이제 머리 쓰기 시작했어요, 한조가. 네, 한조가 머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봤자 제 먹잇감입니다. 그래봤자 넌 내 먹잇감. 어, 야, 쟤가 여기 있어. 저거, 저거, 저거지. 잡으러 가면 되지, 이런. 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죽어. 죽어. 뚱아, 미안, 죽어. 너도 죽어. 너도 죽어. 넌 사회 악이야. <laughs> 넌 사회 악이야. 너도 죽어. 온 김에 죽어라. 아, 괜히 나갔다. 아이씨. 나 안에 들어온 줄 알았는데. 한조야, 죽어. 어, 죽어. 됐어, 죽어. 한조는 죽어야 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어. 야, 너는 내가 활을 쏘는 게 아니라 활을 던지게 해줄게. 아니다, 활이 아니라 키보드구나. 어. 야, 뭐가 됐든 상관없다. 일단 던지게 해줄게. 일로 와봐. 한조야, 어딨니? 아, 이건 정말 가서 기도나 해야겠다. 뭐야, 저거. 온 김에 죽이고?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위에 뭐 있냐? 아, 마우스 나 튕겼다. 이게 뭐하냐? <laughs> 바로 뒤에 윈스턴이 있는데.
증명 완료.
한조 어딨어? 한조. 저기 있지? 아, 죽었다, 한조. 나이스 루시오.
생체 지표.
어. 필요 없어. 난 한조만 보면 돼. <laughs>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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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주야, 고맙다. 덕분에 재미, 재밌게 놀다 간다. <laughs> 어. <laughs> 어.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야, 고맙다. 아, 이렇게 영상값 하나 가져가네. 아, 좋다. 야, 어떻게 한조를 바로 만나냐. 이거 신이 주신 기회였어. 어, 고마워. 음. 음. 아, 너무 좋다. <laughs> 아, 이제 막 키보드 두들기는 거 아니야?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화나가지고. 나 같으면 그랬겠다. 아, 따라가기 안 되냐? <laughs> 아, 꿀잼이야.